이 가락국 이걸 아셔야 우리 그 낙동강이라고 아시죠? 네. 우리나라 제일 긴 강입니다. 낙동강의 뜻이 뭔가 하니 가락국의 동쪽에 있는 그 줄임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삼국유사에 나옵니다. 그래서 본래 여기가 가락국이었고 가락의 동쪽에 있는 이게 낙동강이었는데 이것이 이제 이 기독교 문화가 들어오면서 이 가야라는 이름으로 타밀어 언어로 바뀌었습니다. 물고기로. 여기서 이제 가장 보실 게 여기 이제 바로 여기 있는 파사석탑입니다. 요 가시기 전에요. 요거 식수를 지금 네 그루 심고 있는데 요거 식수가 누가 했는지 그건 누가 대표로 좀 읽어주세요. 그게 이거는 누가 식수한 겁니까?
우리 신선도 낭낭한 목소리.
네.
글씨가 보여야지.
제목만 읽어주세요.
여기 오세요.
누가
요거 잘 보여요.
영어로 썼네.
요걸로.
김해 김씨.